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러분, 만약에 오 분 앞을 내다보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을 대통령으로 세우지 않겠습니까? 오 분 앞만 알아도 내가 살지 죽을지, 어느 길이 사는 길인지 어느 길이 죽는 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분 앞만 내다봐도 내가 사업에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분 앞만 내다봐도 내가 이 차를 타면 사고 날지 안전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분만 알아도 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누구도 오 분 앞을 알지 못하고 영원하다는 점쟁이도 자기의 죽을 날을 알지 못합니다. 오히려 자기 삶을 저주하고 죽는 자가 많고, 나 같은 저주의 인생을 살지 말라고 자기 자식들은 절대로 점쟁이가 되지 마라 그럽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와 반대로 말씀하나니 하나님은 태초부터 종말을 말씀하시고 시초부터 마지막을 말씀한다 했습니다. 장래일을 아는 사람이 없고 오직 장래일을 말하는 이는 신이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내가 장래일을 네게 알려주리니 너희는 장래일을 말하라 곧 예언하라 그랬다. 점쟁이처럼 이리 가면 돈을 벌 것이고 저리 가면 실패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장래일을 알고 이 세상의 끝을 알라고 하나님의 말씀합니다. 이것이 지혜요 사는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장래일을 성경에서 배울 때 하나님께서 장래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두 가지로만 말씀입니다. 첫째는 인간의 본성의 타락, 이 타락의 추락함을 쳐서 최악의 수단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고 자식이 부모를 죽는 데 내어주고 며느리와 시어머니와 싸우고 돈을 사람이 일반하게 뿌리가 돼서 돈 몇 푼에 사람의 생명을 팔고 피를 파는 것, 이것이 성경에 말씀한 예언이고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눈앞에 보고 있는 것이, 사람이 똑똑한 아이들 수많은 우상들을 만든 것이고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안 믿는다 하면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쫓아가며 두려워하며 공포심에 사는 것, 그래야 온갖 종교들을 장치들을 다 놓고 여기도 저러고 저기도 저러는 것, 하물며 기계도 저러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 오늘날 마지막 때 있을 것이라고 말씀한 예언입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분이 아니라 수천 년 후 인생의 마지막 이후의 마지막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천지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획대로 요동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에 사흘에 깜깜한 지진이 천 번 일어났습니다. 일 년에 수만 번 수십만 번의 지진이 있습니다. 성경에 천체의 지진과 화산폭발과 이것이 있을 것이요 전쟁이 있을 것이요 난리의 소문을 듣고 전쟁의 소문을 들으라 말씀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두 나라만 전쟁해도 세상이 요동을 합니다. 머지않아 유프라테스강에서 이스라엘 북부에서 저 시내에서 어마어마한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대삼천이라 부를 것이고 하나는 아마겟돈 전쟁이라 부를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전쟁을 볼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의 신성도 종말을 예언하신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이라고 말씀하신 것도 옳습니다. 왜냐, 맨 처음에 말씀하신 분이 마지막까지 말씀하시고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모든 제국과 사람들 계산이 얽히고 섞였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걸 우리가 봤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이 지구가 흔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하늘의 달이 햇빛같이 어두워지고 해가 상공처럼 시커매지는 것을 볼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천지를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말씀하시는 이런 우리가 봤기 때문에 여러분은 필히 택해야 될 한 사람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상이 흔들릴 때, 저 건물들이 무너질 때 여러분 두려워 떨지만 마시고 두려움을 하나님께로 향하십시오. 내 죄로 말미암아 이보다 더 무서운 고통과 불 속에 떨어지겠구나 인정하고 회개하십시오. 이 땅이 요동칠 것입니다. 혹 이 땅에도 전쟁이 있을지 모릅니다. 온 세상이 불바다일 것입니다. 하늘의 종이축이 말린 것처럼 말려할 것이고 저 하늘 별들이 태풍에 설리고 과실이 떨어진 것처럼 우수수 떨어진 걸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뉴스만 보고 어쨌거나 저거나 놀라지만 말고, 아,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곧 예수라 하는 자가 오겠구나. 불로 심판할 자가 오겠구나. 여러분 두려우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요즘에는 종말을 외치는 교회가 적습니다. 이단이라고 과학자가 말합니다. 천만에 외치지 않는 교회가 가짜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다 창조를 외쳐야 진짜요. 인간의 타락을 외쳐야 진짜요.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산다는 외쳐야 진짜요. 그 예수가 다시 오신다고 말씀해야 진짜예요. 예수가 오실 때 예수에게 아는 사람이 없고 자기 백성 중에 아무도 영접한 자가 없었던 것처럼 이 마지막 때도 예수가 올 때 누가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이 없어서 교회마다 예수를 부정하고 여러분의 가려운 데는 긁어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그런 교회 가지 마시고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고 외치는 교회를 가십시오. 성경에 분명히 말합니다. 마지막 때는 외치는 자 있을 것이라고. 어느 날 여러분 뉴스에 저 예루살렘에 두 미친왕이가 섰다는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하늘에서 불 떨어지게 하는 미친왕이 세상 사람들 마음에 근심을 주는 미친왕이, 그러나 그들은 선지자라고 부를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니 온 천지 만물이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볼 때 여러분 예수께로 나와야 합니다. 가슴을 찢고 돌이켜야 합니다. 이 세상에 돈을 살고 편하게 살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의 없다고 한 자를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너희가 주 예수를 부르라. 캄캄한 날이 오기 전에, 어두운 날이 오기 전에 나 벌써의 날이거든. 주 예수를 부르라 했습니다. 예수를 부른 자는 삽니다.
아저씨요, 아줌마요, 할머니요, 형님이요, 동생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으셔야 합니다. 이 땅에 흔들립니다. 하늘에 떨 것입니다. 새까맣게 변하실 거요. 해가 힘을 내 사람을 태워 죽이는 날이 올 것입니다. 물가를 올라서 밀 한 대, 여러분 금붙이 은붙이를 갖다 줘도 밀 한 대를 사지 못하는 엄청난 보물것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숨을 데가 없습니다. 성경을 말합니다. 짐승의 표를 받게 하리라. 편리를 추구하고 안전을 추구한다면서 사람의 몸 안에 짐승의 표를 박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기술도 없고 관할 방법도 없었지만 미래를 내다보시고 미래를 약속하시고 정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의 몸에 짐승의 표, 사람의 이름을 새기지 그 표를 박을 때 너희는 죽은 줄 알고 절대로 짐승의 표를 박지 말라 했습니다. 귀신에게 절하게 됩니다. 마귀에게 조종을 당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언입니다. 지금 되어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눈이 보고 있습니다. 부정하지 마시고 외면하지 마시고 귀를 열고 마음에 울린 대로 양심의 소리가 나는 대로 그리스도 예수께로 나오십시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주 예수를 부르고 회개하는 자는 구원할 것이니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예언하고 성취하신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여호와는 경외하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아들 앞에 나오십시오. 하나님의 약속대로 믿음을 고백하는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보좌 앞에 하나님과 어린 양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주의 이름을 부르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